올라간 세트고. 좋은 아침입니다. 새소리 들리세요? 지금 새소리 들으러 고개 내밀고 있어요. 이제 이사 가면 이런 새소리도 못 듣겠지. 원래 막히는 길이 아닌데 맞지? 많이 막힌데. 지금 남자친구랑 밀양에 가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사촌 언니랑 같이 갔던 돼지국밥집이 맛있었어가지고 남자친구가 또 돼지국밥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맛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가자고 계속. 제일식당 돼지국밥에서 돼지국밥 한 그릇 하고 표충사 가서 절 잠시 보다가 창원에 와서 저녁거리 간단하게 사서 그렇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이 옛날 건물 많은 길. 천원빵, 금은빵. 한 2주 만에 다시 와보는 이 길. 근데 시원하다 오늘 날씨, 그지? 여기 있다. 제일식당 돼지국밥에 또 왔어요. 여기 밑반찬. 여기 김치 진짜 맛있다. 다대기를 덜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국물부터 먼저 먹어보자. 잘 먹었습니다. 언제 또 올지 모를 제일식당. 밍밍해?
몇 번 안 먹어봤는데 아무튼 약간.
옛날에 제가 학교 갈 때 맨날 지나가던 길이거든요.
맞지? 양옆으로 나무 진짜 이쁘지?
달리야. 은근히 뭐가 많아, 밀양에. 아, 뭔 소리지? 물 맑지? 벌레가 나만 따라다니네.
첫 번째 걸로 봐야 되는데?
폭포도 있다.
이 코스로 가야 돼.
흑룡폭포 볼까? 폭포를 검색해보고 어디가 더 멋진지 보고 가면 되겠다. 아, 걸어서 가자고?
일로 4천?
걸어서 못 가, 내 새끼. 4.3km잖아.
아,
우리 너무 안 걸리니까 4km가 얼마나 걸리는지 모르나 보다, 맞지?
응.
절에서 구경을 하고 흑룡폭포로 가면 되겠다. 아, 그때는 바람이 진짜 많이 불었는데.
음.
아, 좋다. 여기 문 사이로 보이는 게 완전 액자 같지 않아?
근데 절에서는 우리 조용해야 되지.
아, 알았어. 와, 그때 또 안 보이던 게 보이네. 저기 나무 진짜 멋있다, 두 개.
음. 음. 뭐라 써져 있는데? 여기 더 높다.
그러네.
잡초가 엄청 많다.
이렇게 멀리는 안 보여?
산보다 이게 약간 이런 거 막.
사색에 빠질 수 있을까? 개미는 뚠뚠. 그래도 내가 말한 그 풍경이 전달이 돼서 다행이다. 그 느낌이.
뭔 느낌인지 딱 보니까 나 알 것 같아.
아까 절 표지판에 보니까 가까이에 폭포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급 갑니다. 괜찮아?
응.
그지? 여기 가려면 이제 걸어서 3시간 30분을 <laughs> 더 가야 된대요. 그냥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밀양 드라이브 끝! 카페 갑시다. 카페는 오는 길에 봤던 어디였지 이름? 이프?
이 공원 있다. 내려가는 길, 우리 반대로 가는 길 있잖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리플유. 찾았다. 리플유로 갑니다. 리플유. 아까 오는 길에 봤던.
바닐라 라떼 아이스랑 그다음 아메리카노 아이스.
초록초록하구만. 되게 화분을 잘 키웠다, 그치? 어머, 여기 올라가는 길 뭔가 액자 같다.
3층도 있나 봐.
3층?
여기 아니.
3층도 가볼래? 맞아. 아, 우리 어차피 감자튀김. 맞아. 아, 우리 어차피 감자튀김. 니방 어떻게 했는지 알아?
뭐 돌아왔겠지.
상상 빨대야?
진짜 달다.
아, 나는 좀 연하다. 너무 달다.
근처에서.
아, 석동에 가마치 통닭 있어.
보다 다시 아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쩔 수 없지. 밀양 안녕. 이제 창원으로 갑니다. 한 바지에 흙 묻히고 창원으로 갑니다. 야! 세트 메뉴 중에 뭐가 제일 잘 나가? A랑 B가 제일 많이 아, A랑 B요. 네, 그렇게 할게요. A. 귀엽다. 감자 귀엽다. 맛있겠다. 이거 감자만 일단 한번 먹어봐. Oh my god.
왜?
혓바닥. 큰 걸로 줄게.
와,
이거 두 개 시키길 잘했다. 양이 생각보다 작아요.
맛있어. 뭐 묻어있는데.
뿌리면 얼마나 맛있을까? 이것도 이렇게 맛있는데. 어이구, 기다렸죠.
오, 냄새 좋아하는 것 같네.
오늘 저녁은 브뤼셀 프라이 양피랑 멕시칸 그 컬리에서 주문한 밀키트 돌려 먹으려고요. 허니버터 순살맛이랑 같이 먹겠습니다. 140도에 10분? 아. 오고고 기다려. 줄게 있어. 일단 약을 타서.
이게 칠리 시즈닝 올라간 세트고 이건 honey butter seasoning이네. 그래서 아까 달달했네. 소스는 4개씩 있네요. 과카몰리 맛있겠다. 그다음에 멕시칸 honey combo. 살 것 같다. 아, 살 것 같다. 이것도 찍어 먹어봐야 돼. 스리라차 소스에. 소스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 순살. 근데 이 순살 자체에도 간이 좀 돼 있어요. 이건 무슨 소스지? 치폴레 소스. 아, 소스 먹는 재미가 있네. <clears throat> 이게 트러플 마요. 아, 이게 트러플 마요구나. 트러플 그 버섯 향. 진짜 맛있다. 나초 같이 먹을래?
어?
샤워크림 너무 맛있다. 이건 좀 따로 사놔도 되겠다, 그치? 이거 너무 맛있네요. 와, 이 조합하는 재미가 상당하네. 우리 근데 진짜 소스 다 긁어 먹었다, 그치?
음.
새꼬 오늘 나랑 같이 간 밀양 어땠어?
아, 절은 되게 좋았어.
어땠어요? 절은 되게 좋았어?
응.
되게 좋았다고?
아, 절은 좋았어. 그리고 마지막 카페 가서 또
국밥 빼고 다 괜찮았네?
뽀이가 막 계속 가기 전부터 인생국밥 인생국밥 이러길래 아, 얼마나 맛있으면 그럴까 했는데.
나는 내가 잘 먹는 거 봤잖아. 내 인생 국밥 맞잖아.
맞아.
그 입맛의 차이야.
음.
취향의 차이야, 취향의 차이.
<clears throat>
다음에 내 취향을 찾아가 보자.
음. 목 마사지. 시원하지? 그렇지. 예.
얘 없으면 이제 어떻게 살아?
이게
너무 슬프다.
진짜 잘 제주도 계곡 같은 데 이런 데 엄청 많잖아.
많지.
하천 같은 데.
응. 왜? <laughs> 또 멀리 가.
어, 미안해, 미안해. 겠어.